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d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예레미야 1장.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제사장들 가운데에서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아모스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계속하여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를 통치하던 때에도 임하였으며, 그리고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 시드기야가 유다를 통치하던 11년째 5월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예레미야에게 생생하게 들려왔느니라. 그리고 그의 예루살렘 사람들이 사로잡혀 갔느니라. And through the reign of Joachim, son of Josiah, king of Judah, down to the fifth month of the 11th year of Zedekiah, son of Josiah, king of Judah, when the people of Jerusalem went to exile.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어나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다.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에 세우고 너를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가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면이 북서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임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북방 모든 나라의 족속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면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을 치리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베풀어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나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다 그들에게 고하라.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두렵건대 내가 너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할까 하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더러 그 온 땅과 유대 왕들과 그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세 개 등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